아무것도 모르는 신규 공무원이 이 서류를 잘못 발급해주면 정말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옆집멘토 에이든입니다. 이 서류 잘못 발급해주면 모두가 힘들어질 수도 있는데요. 과거 한 지자체 구청에서는 이 서류를 잘못 발급해줬다는 사유로 발급 담당 공무원에게 약 일억 원가량의 변상을 청구했던 사례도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서류는 무엇일까요? 통합민원 업무 발급 서류 중에는 다른 서류보다 조금 더 중요한 서류가 하나 있는데요. 이 서류의 진위 여부에 따라서 소송의 결과가 달라지기도 합니다. 이 서류는 바로 인감증명서입니다. 인감증명서는 이 도장이 나의 인감도장이다 라는 걸 증빙하는 서류라고 생각하셔도 되는데요. 이 서류가 중요한 이유는 인감도장과 함께 계약 당사자의 계약 의사를 표시할 때 사용하는 서류이기 때문입니다. 조금 더 쉽게 설명하면 우리가 집을 판매할 때 인감도장과 인감증명서로 계약 당사자의, 즉 우리가 집을 판다는 의사표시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과거부터 이 인감도장과 인감증명서의 진위 여부가 소송의 중점 사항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걸 가지고 왜 담당 공무원에게 책임을 묻는 걸까요? 발급 담당 공무원의 귀책 사유가 발생하는 경우는 보통 인감증명서의 대리발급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대리발급 제도를 악용해서 인감주인 몰래 집을 팔아버리거나 차를 팔아버리거나 인감주인의 명의로 대출을 몰래 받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 경제적 손해를 모두 인감주인이, 인감증명서의 주인이 떠안게 되는데, 대리발급 과정에서 절차적 혹은 실질적인 과실이 있다면, 담당 공무원의 과실이 있다면 이에 대해서 담당 공무원에게 책임을 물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인감증명서 하나만 가지고 이 모든 손해가 발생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만큼 인감증명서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죠. 과거에 이런 사건들이 너무 문제가 되어서 지금은 여러 장치와 여러 절차를 마련했지만 그래도 언제 어디서 문제가 될지 모르니 신규 공무원분들은 잘 알아두시는 게 좋겠죠. 인감 대리발급은 절차적 그리고 실질적으로 엄격하게 관리합니다. 이걸 알 수 있는 대표적인 경우가 인감증명서 같은 경우에는 위임장 작성 시에 위임자가 방문하지 못하는 사유를 명시하도록 되어 있다는 것인데요. 이 위임자가 방문하지 못하는 사유에 따라서 이 대리발급의 절차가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경우가 위임자가 해외에 체류하는 경우인데요. 이 경우에는 일반적인 대리발급 절차와 절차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이 외에도 위임장의 위임자 자필 작성, 그리고 위임자의 신분증 제출을 의무화하고 있고, 이에 대한 검증을 하기 위해서 공무원이 가능한 모든 수단을 동원할 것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대리발급에 대해서는 위임자에게 별도로 통보해주기도 하고 대리발급자의 무인, 즉 지문을 받아두는 발급 대장도 따로 존재합니다. 그럼 대리발급 시 공무원의 과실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일반적으로는 이 대리발급 절차에서 책임 의무를 다하지 않는 경우에 발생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위임장을 자필로 작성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있다거나 위임자의 신분증에 대해서 엄격하게 확인을 하지 않거나, 아니면 위임자의 위임 의사가 불명확한데도 이거에 대한 확인을 하지 않는 경우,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는 이 대리발급 이후에 위임자에게 대리발급 사실을 통보하지 않는 경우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즉, 이 절차적인 부분에 있어서 책임 의무를 다하지 않은 경우에 귀책 사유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건데요. 그런데 이건 어떤 게 공무원의 과실이다 라고 명확하게 명시되어 있는 것이 아니다 보니까 차후에 법적인 절차를 통해서 가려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즉, 법원의 판결에 따라서 공무원의 과실이 있다 없다가 결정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 우리는 인감증명서에 대해서 더욱더 잘 알아야겠죠. 옆집 멘토에서는 인감증명서의 신고, 인감도장의 종류, 대리 발급 등에 대해서 자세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